자, 이번 시간은 어, 건축법의 적용 지역하고 그리고 네, 건축법상 사전 결정에 대해서 학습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합니다. 자, 건축법의 적용 지역이죠. 건축법의 적용 지역이에요. 적용 지역. 이런. 어, 건축법 적용 지역은 어, 건축법상 모든 규정이, 모든 규정이 전부 적용되는 지역이 있어요. 건축법상 모든 규정이 전부 적용. 어, 건축법상 모든 규정이 전부 적용되는 지역에서 이제 건축을 하면은 어, 건축법상 모든 규정에 맞도록 이제 건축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건축이 상당히 까다롭게 되겠죠. 네, 그래서 우리 건축을 추구하는 제일의 목적이 건축물의 안전 확보예요. 그래서 어, 건축물에 대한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 건축법상 모든 규정이 어, 빠짐없이 적용되는 지역이 있다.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건축 밀도가 낮은 지역인 경우에는 이제 어, 쓸데없이 모든 규정을 적용해서 규제를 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일부 규정, 일부 규정, 일부 규정의 적용을, 적용을 배제를 하게 되죠. 그래서 자, 두 가지로 나누시죠. 자, 건축법상 근, 모든 규정이 전부 적용되는 건축법 전부 적용 지역과 그리고 일부 적용이 배제되는 일부 적용 배제 지역으로 나눌 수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자료를 보시면서 이렇게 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대한민국 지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어젯밤에 어, 서쪽으로 좀 지도를 밀고 동쪽으로 어, 밀어서 이렇게 우리 지도를 크게 만들었습니다. 잘했죠. 네. 어, 자, 우리 이거 대한민국 전국토를 대상으로 해서 여러분의 고객이 땅 사고 건축을 할 때 건축법상 모든 규정이 전부 적용되는 지역을 지금 따라해 오십시오. 도시지역입니다. 자, 서울처럼 도시지역으로 용도지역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자, 도시지역으로 용도지역이 지정된 지역은 건축법상 모든 규정이 전부 적용됩니다. 도시지역에는 건축법상 모든 규정이 전부 적용되기 때문에 도시지역에서 건축을 하면 모든 건축법 규정에 맞도록 건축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만큼 도시지역에서는 건축이 어렵죠. 그리고 도시지역 밖으로 나왔습니다. 자, 도시지역 외지역입니다. 자, 도시지역 외지역에서는 도시지역, 도시지역 외. 자, 도시지역 외지역에서는 자, 도시지역은 아니지만 지구단위 구역이 지정되어 있거나 지구단위 구역이 지정되어 있거나 지구단위 구역이 지정되어 있거나 그리고 동과 읍지역입니다. 동지역과 동지역과 읍지역은 건축법상 모든 규정이 전부 적용돼요. 네, 특히 그 동과 읍이 섬인 경우, 동과 읍이 섬인 경우에는 인구가 오백인 이상인 경우에만 네, 건축법상 모든 규정이 전부 적용됩니다. 세 가지 암기하십시오. 자, 도시지역, 용도지역이 도시지역이거나 도시지역이거나 도시지역 밖에 지구단위 구역이 지정되어 있거나 그리고 도시지역 밖에 동과 읍지역은 동과 읍지역이 섬이라면 인구가 오백인 이상이 되는 지역은 건축법상 모든 규정이 전부 적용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죠. 그러면 이 전부 적용 지역이 아닌 지역 있잖아. 기타 등등 이런 지역. 이 기타 등등 이런 지역에서 건축을 하면은 네, 전부 적용이 아니고 일부, 일부 규정의 적용을 배제하겠죠. 일부 규정을 적용하지 않게 돼요. 자, 이렇게 전부 적용 지역 이외의 지역에 적용을 하지 않은 건축법 규정이 여섯 개가 있어요. 이걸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료 나와 있죠. 대지와 도로와의 관계 첫 글자 대 동그라미 하십시오. 대지와 도로와의 관계 자료에 도, 대 동그라미 하십시오. 그리고 도로의 지정 폐지 변경 도 동그라미 하시고요. 도로의 지정 폐지 변경에 관한 규정이죠. 그리고 건축선 지정 건 동그라미 하시고요. 건축선에 의한 건축 제한 건 동그라미 하시고요. 그래서 건이 두 개니까 이렇게 보면 되죠. 대도, 대도, 건투. 건이 두 개니까 건투잖아. 건원이 아니고 건투. 대도, 건투. 그리고 방화지구 안의 건축물입니다. 방, 방화지구 안의 건축물 방. 그리고 대지, 대지 분할 제한이죠. 대지 분할 제한 대 동그라미에서 이렇게 오십시오. 대도, 큰 도둑이잖아. 대도니까 큰 도둑. 대도는 큰 도둑은 자, 건투자라고, 건투자라고 어릴 때부터 꿈이 방대하여야 한다. 그렇게 보면 되겠죠. 대도, 건투, 방대. 큰 도둑이 되려면은 네, 건투도 잘하고 어릴 때부터 꿈이 방대하여야 자라서 큰 도둑이 될 수 있죠. 웃자고 하는 이야기예요. 네, 대도, 건투, 방대 그렇게 보시고 연습 좀 하셔야 됩니다. 대지와 대지와 도로와의 관계 규정이죠. 그러니까 도시지역과 지구단위계획구역과 동과 읍지역이 아닌 지역에서는 건축을 할 때 대지와 도로와의 관계 규정을 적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도로의, 도로의 지정, 지정, 폐지, 변경에 관한 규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건축선, 건축선 지정, 건축선 지정이나 또 건축선에 의한, 건축선에 의한 건축 제한 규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방화지구, 방화지구 안에서 건축물 규정을 적용하지 않고 대지 분할, 대지 분할 제한 규정을 적용하지 않죠. 이 규정들은 각각 이제 진도가 진행되면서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궁금해 하실 필요가 없죠. 네, 없고 어, 이런 규정은 도시지역과 지구단위 계획구역과 동과 읍지역이 아닌 지역에서 건축할 때는 적용돼요, 배제해요, 배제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자, 건축법 전부 적용 지역과 일부 적용을 배제하는 지역이었습니다. 어, 도시지역과 지구단위 계획구역과 동과 읍지역은 건축법상 모든 규정이 전부 적용됩니다. 그 전부 적용지역 이외의 지역에는 여섯 개의 건축법 규정을 적용하지 않죠. 어떻게 보죠? 대도, 건토, 방대라고 암기를 해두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건축 관련 입지와 규모의 사전결정, 건축법상 사전결정이에요. 제일 중요한 것은 사전결정이 뭐죠? 라고 물었을 때 대답할 수 있을 정도로 개념 정의가 돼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나아갈 수 있는 거죠. 이제 모든 학습은 개념 정의에서 시작되는 거잖아요. 자, 건축법상 사전결정이 무엇일까요? 자, 사전결정 이거예요. 여러분 여기 음, 어, 강원도 평창군이고요. 강원도 평창군이고, 여기 이제 동계올림픽 유치 개최지로 결정이 돼 있죠. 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마을이 있습니다. 있는데, 여러분의 고객이 강원도 평창군 이 마을 옆에 땅을 샀습니다. 땅을 사가지고 앞으로 펜션 사업을 하고 싶어요. 펜션. 이제 겨울 스포츠 관광의 명소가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서 펜션 사업을 하기 위해서 땅을 오억 주고 샀죠. 와, 좋으시겠다. 근데 어, 강원도 평창군청에다가 이제 건축허가 신청했죠. 건축으로 신청했는데 허가가 거부된 거예요. 불허가 처분된 거예요. 경사났습니까? 낭패입니까? 낭패죠. 이렇게 땅은 사도 없고 건축허가를 받지 못하는 낭패를 당하지 않도록 건축허가를 신청하기 전에 뭡니까? 사전이에요. 건축허가를 신청하기 전에 이 땅에서, 이 땅에서 허가 가능한 건축 입지, 허가 가능한 건축 입지, 허가할 수 있는 건축물의 용도, 종류를 미리 결정해서 허가 여부를 미리 결정해서 알려줄 것을 이제 허가권자에게 신청할 수 있어. 그 제도를 사전결정 신청제도라고 하는 거예요. 네, 건축허가 신청 전 허가 여부를 미리 결정하여서 알려줄 것을 허가권자에게 신청할 수 있는 제도가 사전결정 제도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죠? 그 개념을 자꾸 연습 좀 하셔야 돼요. 건축허가 신청 전 허가 여부에 대한 결정을 미리 하여 줄 것을 건축허가권자에게 신청할 수 있는 제도가 있다. 이를 사전결정이라고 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학습은, 학습이 이렇게 이루어지면 되죠. 사전결정을 누가 신청할 수 있지? 누가 누구에게 신청할 수 있지? 그런 얘기죠. 누가 누구에게 신청할 수 있을까? 여러분 자료 같이 봅니다. 사전결정의 신청 이렇게 됩니다. 건축, 허가 대상 건축을 건축하려는 자, 밑줄 그으십시오. 건축, 허가 대상 건축을 건축하려고 하는 자, 허가, 이게 핵심이죠. 허가. 허가 대상 건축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는 건축허가를 신청하기 전 허가권자에게 그 건축물의 건축에 대해서 다음 사항에 대한 사전결정을 신청할 수 있다고 해서 건, 허가 대상 건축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누구에게 신청하죠? 허가권자, 허가권자. 건축법상 건축 허가권자에게 사전결정을 신청한다고요. 그러면은 허가 대상 건축으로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허가권자에게 신청하니까 신고 대상 건축을 하고자 하는 자는 사전결정 신청자가 될 수 없는 거죠. 허가 대상 건축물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는 사전결정 신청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사전결정 신청할 때 동시에 두 가지를 신청합니다. 동시 신청. 동시에 두 가지를 신청할 수 있다고요. 네. 자, 사전결정 신청자는 밑줄 그으십시오. 건축위원회 심의사항입니다. 건축위원회 심의사항과 그리고 네, 교통이죠. 교통영향평가서 검토죠. 교통영향평가, 교통영향평가서 검토에 관한 사항 두 가지를 동시에 신청할 수 있어요. 그러면 건축위원회 심의사항을 미리 신청하니까 건축심의를 미리 받고 교통영향평가서 검토를 미리 해달라고 신청할 수 있으니까 교통영향평가를 미리 받아서 나중에 건축허가가 처리되는 기간이 길어집니까? 짧아집니까? 짧아질 수 있는 거죠. 건축에 보면 상당히 좋은 제도라는 걸 알 수 있게 돼요. 네, 사전결정 신청할 때는 건축위원회의 심의를 받아야 할 사항과 교통영향평가서 검토에 관한 사항을 미리 동시에 신청할 수 있다. 그리고 사전결정 통지를 받았어. 강원도 평창군수가 그래, 당신이 필요로, 당신이 네, 지금 원하는 대지에서 자, 당신이 원하는 이런 건축이 가능합니다라고 결정해서 알려준다고. 그러면은 사전결정 통지를 받으면 네 가지 허가가 있은 것으로 의제가 처리. 허가 의제, 네 가지 허가나 신고가 있어서 일괄 처리해 주는 거죠. 정말 좋은 제도예요. 이거 되죠? 사전결정 통지를 받으면 네, 국토계획법상 개발허가를 받은 것으로 의제 처리해 줍니다. 국토계획법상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본다. 나중에 이거 집 지을 때, 집 지을 때 이거 펜션 지으려면은 펜션 부지를 조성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밀어서. 그때 산이 높으면은 절토, 계곡이 낮으면은 성토, 이렇게 형질 변경해야 되거든요. 이 형질 변경, 부지 조성을 위한, 대지를 조성하기 위한 형질 변경에 대해서 국토계획법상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것으로 의제 처리, 법적으로 간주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전결정 통지를 받으면 대지를 조성하기 위한 형질 변경할 때 별도로 강원도 평창군수로부터 개발행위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에요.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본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전결정 통지를 받으면은, 사전결정 통지를 받으면은 산지관리법상 산지 전용허가, 산지 전용허가를 받은 것으로 의제해줘요. 그러니까 과수원이면은 산지일 수도 있죠. 산지를 대지로 바꾸려면은 산지관리법상 산지 전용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산지 전용허가를 받은 것으로 의제 처리해줍니다. 그리고 농지가 있으면 농지를 대지로 바꾸려면 농지법상 농지 전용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사전결정 통지받으면 농지 전용허가, 전용허가를 받은 것으로 의제 처리해줍니다. 그리고 자, 건너편에 이제 도로가 있고 여기 펜션을 지었어. 펜션을 지으면은 이게 이제 강이 있죠. 강, 강 건너에 도로가 있고 그렇다고. 그럼 이제 손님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진입도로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진입도로를 만들 때 이 강에는 교각을 세워서 다리를 놓아줘야 되잖아요. 다리를. 이때 하천법상 하천 점용허가를 받은 것으로 의제 처리해 줍니다. 그래서 어, 다리를 놓을 때 교각을 세울 수 있도록 하천법상 하천 점용허가, 하천 점용허가를 받은 것으로 의제 처리해 주는 거죠. 그래서 사전결정 통지를 허가권으로 받으면 네 가지 허가 이상으로 간주되죠. 개발행위 허가, 산지전용허가, 농지전용허가, 그리고 하천법상 하천 점용허가 등의 이성으로 의제 처리를 해주는 거죠. 네.
자, 그리고 사전결정 효력이 있습니다. 사전결정 통지를 받으면 앞으로 이 년 내에 건축법상 건축을 신청해야 되고 이 년 내에 건축허가 신청이 없으면 사전결정의 효력은 상실됩니다. 여러분, 건축허가 신청 전 허가될 수 있는 건축의 입지, 규모, 용도 등을 미리 허가권자가 결정하여 줄 것을 신청할 수 있는 제도가 있죠. 뭐죠? 사전결정. 자, 건축법. 건축법이 적용되는 지역, 전부 적용지역과 일부 적용지역, 그리고 사-, 건축법상 사전결정에 대해서 학습이 이루어졌습니다. 자.